어머, 서울에서 행복을 전달하는 백만장자 서유미입니다. 저는 사실 그 경추베개를 엄청 판매를 한 다음에 한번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쓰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서라고 해서 어쨌든 저는 아침에 나오면서 일단은 제 마음의 내비게이션을 좀 켜고 오는 것 같아요. 사실 일상에서는 그냥 이렇게 조금의 긴장도 안 하고 이렇게 살다가 이런 이제 미팅이라든가 이런 좋은 이제 그 시스템에 올 때 살짝 긴장도 하면서 내가 왜 여기를 가야 되는지 굉장히 저한테는 먼 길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발걸음을 하면서 오늘은 가서 정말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그거를 제 것으로 받아들여서 제 일상에서 제 사업장에서 잘 사용해서 저한테 재정 독립을 <laughs> 하려고 많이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추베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라 그러는데 우리가 하루 종일 일하고 스트레스 받고 여러 가지 그 일들을 많이 한 다음에 최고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 집이고 또 잠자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예전에 보시다시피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살이 찌질 않았었는데 살이 찌다 보니까 굉장히 어깨라든가 목이 굉장히 불편하고 아팠었거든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너무너무 아팠었어요. 그냥 무겁고 늘 가볍지 않고 개운하지가 않았었는데 이 경추베개는 제가 예전에 그 대학원에서 사이드로 이제 공부를 하면서 그 정형외과 닥터분이 말씀을 하시기를 지금 그 미니탑을 여기 그 상경추 1, 2번에다 지금 대는 그 자리를 지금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와, 이건 진짜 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유일무이한 베개다. 내가 찾던 정말 진정한 베개다. 너무너무 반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저는 제일 먼저 이 베개를 나오자마자 구매를 해가지고 제가 먼저 안 쓰고 제 남동생에게 선물을 일단 준 다음에 이제 저도 써봤는데 어쨌든 이 콜렌 매트 위에다가 이 베개를 놓고 제가 한 20일 정도, 한 달 정도 이렇게 자고 나서 여기 어깨, 목 아픈 게 정말 없어진 거예요.
와.
제가 8월 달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굉장히 이런 데가 좀 안 좋았었거든요. 옆으로 떨어져가지고. 근데 이제 병원을 계속 가야 되는데 어디 아픈 데가 없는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제가 제 남편한테도 자기야 나 맨날 진짜 한 10년 정도의 이 통증을 달고 살았었는데 이 베개와 이 매트 위에서 자고 나서 그거밖에 없어. 내가 새로 이제 내 생활을 바꾸고 그렇게 한 게. 그러면서 자랑을 했거든요. 근데 자기만 좋으면 뭐해. 다른 사람들도 좋다고 얘기를 해야지. 근데 내가 병원에서도 자나임 한방병원 굉장히 좀 비싸잖아요. 그런 데서도 이런 침을 맞고 치료를 받아도 여기가 고쳐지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 베개를 베고 나서 사용하고 난 다음에 정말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고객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이 베개를 얘기할 때, 아, 오늘 이 시간에 이 베개를 이분한테 판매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지 않고 그 고객을 만날 때마다 살짝살짝씩 한 번씩 이렇게 멘트를 좀 피치를 하거든요. 그 경추 베개가 왜 중요하냐면 그러면서 이제 하나를 주문을 하셨는데 일단은 하나 가져가시고 이제 가족 모두 이제 그때 다시 또 주문을 하겠다고 하시면서 가져가셨어요. 근데 이제 이게 좋은 게 이 높이가 맞으면서 또 옆으로 우리가 베개를 베고 누워서 핸드폰을 많이 보잖아요. 근데 핸드폰을 볼 때 이렇게 해서 손이 아프죠. 그래도 옆으로 이렇게 누우면서 자는데 또 그 귀가 눌리지 않고, 왜 우리 관상학에서도 귀가 이렇게 눌려지면 안 좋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얘는 또 홈이 파져가지고 왼쪽으로 누워도 오른쪽으로 누워도 너무 좋은 거예요. 눌리지 않고 또 아프지도 않고. 그러면서 또 반듯하게 누워가지고 이제 그 핸드폰을 보거나 그럴 때도 목이 무리가 안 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일단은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미쳐야 되고 제가 반해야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고객분들한테 100% 자신 있게 피치가 가능해지거든요. 그럼 또 그 진실이 또 다음에는 그거는 또 어차피 또 이제 판매로 이루어질 거 뻔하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 경추베개 너무 반해가지고 잘 쓰고 있고요. 아직 구매하시지 않으신 사장님들이 있으시다면 직접 한번 오늘 또 행사가 있다고 하시니 한번 꼭 구매하셔서 진짜 먼저 뵈보세요. 진짜 강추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저 투스타입니다.
목걸이 하나, 네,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선물도 받으시고 너무 좋은 체험담 있으셨죠?